열심히 산단 말이야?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안 그러려고 노력하는 거지. 남들한테 표 안 내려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자.
맛있다.
역시 맥주는 라거야.
응.
어제도 술 먹었는데. 나도 어제 우울해서. 나도 요즘 막 우울해.
누구랑?
아니, 그게 진짜. 아니, 진짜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진짜 내가 너무 그것도 또 하나의 죄를 짓는 느낌인 거야.
응. 응.
사람을, 멀쩡한 사람을 갖다가
응. 근데 만나지 말라 그래도 만날 거잖아. 근데 그거를 왜 죄책감을 가지고 만나?
아니, 안 만나질, 아니, 그러니까 똑바로 만나질 못하느냐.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야.
아, 아, 그러면 잘 해봐.
사람을. 아니, 그러니까 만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아니, 고수야, 씨. 공무원 공시생 그 준비하다가 이 사람이 이제 붙어서 붙은 거야. 그럼 공무원이 된 거잖아. 그럼 앞으로는 공무원.
귀엽네. 귀엽네.
어, 진짜 남자 같나 같아.
그치? 완전 바뀐 것 같지?
어, 어.
대사만 보면은.
근데 감정도 비슷할걸?
어, 어.
네가 느끼는 그때의 감정이 여느 남자들이 그렇게 느끼는 감정이 똑같아.
귀여워. 아니, 그릇이 너무 귀엽다.
그치.
탄탄면.
탄탄면.
김치 뭔가 한 볶은 김치?
어.
맛있.
근데 추워서 갑자기 들어오긴 했는데 들어오기 잘한 것 같아.
<laughs> 어, 너무 갑작스럽게 들어왔어.
그치?
어, 추워서.
헐. 공깃밥을 무료로 줘?
막 대만에서 우리, 아, 그 우육면이구나.
아, 지현이 그 맛있는 우육면 안 먹어봤지? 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
에이, 에이.
진짜로.
자명이 동화는 안 먹어봤잖아. 아, 저거? 아, 잘 안 보인다?
그거 지현이 잘 안 보여?
응, 응.
괜찮아, 지현이 나만 보면 돼. 내가 지현이의 눈이 된다. 멋있다, 그치? 이런 주옥 같은 대사들을 내일 가서 털란 말이야. 알았지?
우와, 사람 없음. 비싼가?
이 정도 아니? 지현이 뭐 먹? 뭐 먹? 중요한데.
암바트. 빵. 배부름.
배불러요?
또 가자.
지현이 맛있게 먹었어요?
엄마 보러 가자. 예쁜 거 먹지? 응. 주작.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어디서 샀어? <laughs> 이러면서.
빨간 머리에 귀여운 소녀.
근데 나 빨간 머리엔 한 번도 본 적 없다, 사실.
정말? 어릴 때 안 봤어?
어. 이런 애니메이션 안 좋아했어. 나는 일본풍 애니메이션 좋아했어, 어릴 때.
이거 일본 거야.
그러니까 요런 느낌 아니고, 살짝 그 눈 이만해가지고 막 그런 거 있지. 얘 너무 귀여워. 저것도 병이다, 진짜.
응.
정신병이다.
아유, 쟤는 그냥 관심 받고 싶네.
관종?
어떻겠다, 이러고.
찍어! 뭐라고? <laughs> 근데 거꾸로 같기도 하고.
거꾸로 둔 거 아님? 아니, 이게 이렇게 빼야 되잖아, 기포를.
<laughs> 천장에 닿는 거 아니야?
되는데. 날라가 봐. 뭐 하는 거야?
응. 떴다.
약한 척.
좋아.
이거 해줘야 된다고.
뭔가 이 카메라랑 눈 마주쳤어.
수만이 콜라 맛있지?
응. 어르고 달래는 거야, 콜라?
탄산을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이과로.
야, 너 바지 이러고 있어, 왜?
왜 갑자기 왜 울어?
괴롭힘 당하는 거 같잖아.
이유가 뭐지?
바지를 입든지 벗든지
헐, 김보 머리 완전 멋있음.
맞아. 나 만져볼래.
만지고 싶어.
아, 이거 했네, 뭐?
너 괜찮네.
우와.
어, 야하다. 가자, 방탈출하러 고고!
돈 안 가져가도 돼?
왜 친구 안 울리는데?
돈 안 가져가도 돼?
아싸 있니?
인싸머리.
야, 개쩐다.
아니야, 나도 아파요.
요즘 인싸들이면 이 정도 머리 해야지.
정신 차려.
개쩐다. 멋있다. 밀회를 가진대. 아, 그래서 미래인 거야. 아이, 재추 유료를.
너 안 찍어. 도끼병이냐?
어. 그래서 너도 읽어봐.
그래. 스토리를 알아야 퀴즈를 풀 수 있어.
아, 진짜?
우리가 몰래 잠입하는 거야?
어.
어. 정부 회의실에.
야, 우리 이거 끼고 일하거든?
응.
일할 때?
뭐?
이거 귀, 이거 마이크, 이런 거.
아, 진짜?
응, 우리 이거.
치과에서?
어.
어.
이런 거 끼고 일하거든? 근데 우리 위층이 방탈출이란 말이야. 걔네랑 맨날 혼선돼가지고 맨날 플리즈 힌트 주세요, 플리즈 힌트 주세요 이러면은 다 알아.
대박.
다 말해줘, 걔네가. 어떻게 풀라고.
헐, 대박.
대박이다. <laughs> 다 알아. 저거 다 풀 수 있어.
대박 웃기다.
10분 안에 나올 수 있어.
어. 해봤어?
안 해봤어 아직.
돈 아깝잖아 그러면 근데.
그니까 영국 국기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답이 나온다 그러고 그리고
그니까 다 알고 있어.
아, 근데 짜증나지 않아? 일할 때 자꾸 이상한 소리 자꾸 들리면?
근데 이게 혼선이 자꾸 되더라고.
내가 재능이 아까워서 그렇지 재능이 이창건이 재능이 아까워서 내 합격 눈치 왜 봐?
어, 개 귀여워.
이게 증거야?
얘들아.
고개 한번 잘못 돌리면
아, 동영상이야?
<laughs> 아니, 막,
눈도 안 감았긴
정말 대단한 이미지네.
이 뿔이 막 왔다 갔다 거려.
술 먹는 걸 왜 찍어? 허세야?
어?
허세야?
어, 아니, 너무 웃기잖아. 나발 부는 거, 와인 나발.
송영규가 은근 창창한데 많이 행복했습니까?
망나니 같아.
망난.
술에 찌들어서 일도 안 하는 망나니 같아.
망난.
망나니.
한 병 더 가져와. <laughs>
나 가족들 나 몰라라 하는 망나니야.
엄마 손파이 맛있어 보여.
야, 그걸 저렇게 부어주면 어떡해?
타오르라고.
괜찮다. 요새는 이렇게 한다도.
너무 메가리가 없는.
응? 아니야, 요새는 이렇게 해.
너무 애가 메가리가 없.
인싸들이 하는 거래.
또 인싸들 따라한다, 또.
우리 아싸잖아.
그니까.
여기 인싸 한 명이잖아.
인싸 한 명. 인싸가 웃고 있어.
있었어!
헐.
내가 고발!
그거 성희롱이야.
미안해.
아니, 근데 내가
누가?
아니, 아니.
대담하다. 방울이 그거를 상징했는데 애절로 표현한 거지.
아.
모른 척 하지 마.
그니까.
<laughs>
진짜 오른쪽 쩐다, 쟤.
아니야.
아니 근데 뭐 그런 걸 퀴즈로 내냐?
방금 누가 한 거야? 플래시? 다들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되고
다들 건강하고
2019년.
2020년도 행복이 행운이 가득하게.
응. 19년도 수고했어.
야, 10년 지나가잖아. 20년.
2019년 잘 보내고 2020년 잘 맞이하고.
다들 우리 싸우지 말고
너나 잘해.
<laughs>
이거 안 해? 이 멤버, 류 멤버 막 이런 거 안 해?
짠!
<laughs> 뭐야? 웬 회지?
아, 줄 게 없어.
백년만년 서로 잘 친구합시다.
회장님 나왔어.
네, 이거 뭐?
수고했어요. 짠!
아무거나 들어.
짠!
하나, 둘, 셋.
둘, 셋.
고세혁 팀장한테.
안 튀었어, 안 튀었어.
튀었어.
헐. 나 그저께 자명이한테 저것 때문에 혼났어, 그냥.
왜?
응?
뭐?
연락 잘 안 한다고.
아.
야, 넌 진짜 그러지 마.
누가?
아니, 내 말을 들어봐.
자명이가 연락을 잘해?
내 말을 들어봐.
알겠어, 해봐.
나 진짜 일 때문에 연락 못 한 거야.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아, 그러면 오빠가 이해해야지.
너도 연락 안 하고 나도 연락 안 하면 우리 남남 되는 거야. 난 그런 거 싫어. <laughs>
뭐야, 만난 지 1년 됐어?
어, 어.
지났어?
우리 왜냐면 작년에 모였을 때도 우리 그때 봤잖아.
그래.
나를 위한 상처를
넌 너의 미래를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11월 달에 정하면 돼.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
한두 달 전에 정하면 될 것 같아, 날짜를.
그리고 그날 그거 하자. 방을 잡자.
근데 방 잡는 게 너무 어려워.
어, 어. 어, 그러니까 11월 달에 날짜랑 방이랑 같이
여기 없으면 막 보내고 막.
사진 하나 이렇게. 아니, 외국으로 갔을 수도 있잖아, 얘들아. 그치? 지방으로 갔을 수도 있고.
미리 찍어놓고.
아, 지슬이 사진 올려놓고 여기다가. 왜 그래? 웃을 일이 없어, 당신에? 헐, 미친.
아니, TV 보면서 되게 리액션 잘한다.
왜? 아, 조용히 보는 걸 원해?
아, 진짜 신기해.
입 닫을 수 있어. 아, 진짜 미친놈이네.
저거 못 고쳐. 어, 한 번 더 해. 이거 쌍피야.
야, 근데 내가 몸 뒤집어 엎으면은.
한 번 더 뒤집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맞네.
어?
같은 편 아니야.
아, 아니네?
아니,
너 왜 그래? 이것만 가져가.
아니, 내가 몸 뒤집어 엎으면은.
응.
너 이제 안 돼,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나 너무 더워, 근데.
야, 너가 춥다고 거기 들어간 거잖아.
몸 지지고 있어.
책임져. 그리고 너 이거 왜 안 가져가?
어, 이거 내 거다.
해바라기야?
아싸.
아, 가르쳐주지 말걸. 내가 가져갈 거야. 오른쪽.
어디서?
거지. 7장 드는 거야?
7장 들고
6장 가는 거야.
근데 너 모자이크 할 줄 모르잖아.
어, 너 한 장. 어, 위에 거 가져갈래?
가만히 있어야 돼.
응.
쓰겜, 쓰겜, 쓰겜.
아, 루미큐브 갖고 올걸.
왜 안 가졌어? 그리고 안 가져온 게 많아.
나야?
나야.
내년에 다 챙길게.
응. 야, 그 리스트를 적어놔. <laughs> 가져갈 리스트를 한 달 전부터.
아, 요새 개콘 재미없어가지고 사람들 많이 들어왔네. 옛날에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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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어, 이게 완전 추억의 갈갈이다.
갈갈이. 요즘 애들 갈갈이 몰라. 이런 건 버리는 거야.
이거는 어디다 놔?
여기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이브라는.
아주 우와, 너무 예쁘다.
약 1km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지안이는 사람꽃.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정령들이 나를 부르고 있어.
어, 정령들 소리가 들려. 나도 정령인가? 이 소리 들리지 않니?
드디어. 대박. 와, 날 잘 잡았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어, 할 말 있다고?
아, 재밌겠다.
와, 근데 지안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뭐 할 말 있어?
있잖아.
어.
아니야?
왜, 뭔데, 뭔데? 뭔데, 말해줘.
있잖아.
뭔데, 뭔데, 말해줘.
나
어.
지갑 놓고 왔어.
지갑을 놓고 왔다고?
그래?
자명이 지갑 있잖아.
나는 있지.
둘 중에 한 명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내 생각이 그래.
응, 자명이 계산하고 와.
어, 알았어. 나 갔다 올게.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 여기 어디지? 나는 누구지?
지금 여기 봐봐.
나는 어떤 사람이지?
지금 여기 봐봐.
난 여기 왜 왔지?
오케이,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넹.
어디까지 나올 것 같아?
아니야, 그걸 써서 안 나와. 팔 펴고. 턴, 턴, 턴 한번 해보자. 여기 사람 진짜 많다. 네, 이런데 보면.
나 졸려. 칼국수 가면은 이런 거 또 해주는데. 가드 같은 거. 내가 한다.
다 해볼게.
해볼래? 그럼 내 차례.
펴고. 많이 못했는데, 나?
닭갈비 맛있겠다.
기본의 맛을 느껴봐. 저기 몸. 주연이는 그거 안 해?
뭐? 안 와? 사람들이 싫어해. 내가 안 하면 사람들이 싫어해.
내 크림이 없는 줄 알아.
먹어보자. 이거 봐라? 색감 이상하지? 이거 봐봐.
어, 왜 이래?
핑크빛이지?
얼굴 잘 먹네. 얼굴 잘 먹네.
이거 진짜 뻥안 치고 한입거리였다.
와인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역시 뭐든지 술이 있어야 돼.
맞아, 맞아.
술이 없으면 요리의 완성은 술이야.
만두라고 했으니까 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 뭐야.
진짜 단호박이네? 고급진 라자면 맛.
이거 진짜 부드럽다.
어, 그치?
응.
되게 부드러워. 이게 양고기? 이게 살치살이었나? 채끝살, 채끝.
채끝살?
실야 한번 가야겠네. 뭐 할 거야? 영어 공부 해야 되는데.
나 내년 9월 달에 이사해야 되니까 집 구하기?
응. 9월에 이사 가기.
이사 가기. 거기로?
아, 난 관사 옮기기.
관사 옮기기? 9월에 거기로? 그 어디지?
은평구?
은평구?
또? 뭐 있지? 공부는 이제 못하겠어, 난.
나도.
책 좀 읽자, 책.
나도 책 한 달에 한 권?
책 한 달에 한 권. 운수 반장님이랑 같이 읽어야겠다.
나는 책 거의 안 읽어봤는데.
응, 읽지 마, 그럼. 갑자기 사람이 <laughs> 이따가 읽으려고 그러면 안 읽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넷플릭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넷플릭스 뽕 뽑기 이런 거.
넷플릭스 뽕, 나 진짜 뽕 많이 뽑았네?
아, 유튜브.
유튜브 구독자?
아니, 한 달에 아, 4개 빡센 거 같아.
그러면은? 아, 4개씩?
2개.
3개.
아, 나 있다. 고프로 사기.
고프로 지연이 고프로 사. 내가 액세서리 살게.
너비스턴.
러비스턴?
응.
보드? 오버워치 딜러로 골드 찍기.
나는 오버워치 끊기가 목표인데.
오버워치 끊기?
응.
왜?
요즘에 별로 재미없어. 끊을 거야.
재미없어?
응.
끊을 거야?
응.
딴 거 아까 이따 가서? 나 8번.
응.
지연이한테 꽃 8번 사주기.
응.
대폭 상향했다.
불가능한 거 하지도 말지.
7번. 지연이 점점 글씨가 점점 이제, 그치?
응.
왜 7번이라니까?
어,
8번 할게. 8번 할게, 8번. 할 수 있어. 아, 9는 좀 애매하니까 9 지우고, 결혼하기.
그러자. 자, 이걸 다 합시다.
합시다.
2020년 결혼.
저 합니다.